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내일 1월 7일부터 신청할 수 있는 저소득 취약계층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 1인당 35만원을 받을 수 있는 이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부분만 빠르고 신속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1인당 35만원을 지급하는 정부지원금 평생교육 바우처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평생교육 바우처란 만 19세 이상 성인 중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또는 기준 중위소득 65% 이하인 가구의 학습자가 자율적으로 학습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제공하는 평생교육 이용권입니다. 별도의 신청 후 대상자로 선정된 자는 바우처 등록 기간의 수강료로 평생교육 바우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평생교육 바우처 신청 대상으로는 만 19세 이상 성인 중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또는 기준 중위소득 65% 이하인 가구이며 단 1인 가구의 경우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서류 제출 및 심사를 통해 평생교육 바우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원금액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에게 1인당 35만원을 지원하며 사용처로는 평생교육 바우처 사용기간으로 등록된 기간의 수강료나 해당 계좌의 교재비, 재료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서류로는 평생교육 이용권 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공 동의서, 자격요건 증빙 서류, 학업계획서는 선택사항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서류를 제출하시면 위의 절차를 통해 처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신청서 접수, 자격조건 조사 확인, 이용자 선정 및 통지, 평생교육 바우처 신청, 수령하신 후 바우처 사용기간을 통해 수강하시면 됩니다. 평생교육 바우처 신청기간과 신청 방법으로는 신청기간은 2022년 1월 7일 오전 10시부터 2월 4일 오후 6시까지이며 신청 방법으로는 평생교육 바우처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되며 온라인 또는 모바일로 접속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사용기간은 평생교육 희망카드 수령 후부터 2022년 8월 31일까지 사용하셔야 하며 사용하지 못한 금액은 이월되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유의사항으로는 평생교육 바우처를 신청한 후에 기간 내에 카드를 발급받지 않거나 사용하지 않는 경우 다음 사업 참여 시 제한될 수 있습니다. 최종 당첨자 발표는 2022년 2월 말 예정이며 서면, 휴대폰 문자 메시지, 전자우편을 통해 개별적으로 통지합니다.
자세한 사항 및 문의처는 평생교육 바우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평생교육 바우처 홈페이지를 통해 알 수 있으며 전화 상담은 1600-3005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소득 취약계층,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에게 1인당 35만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제도인 평생교육 바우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내일 1월 7일부터 신청 접수가 시작되니 신청하셔서 정부지원금 받으시기 바라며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